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욱신거리시나요? 한국인 칠십 퍼센트가 겪는 무릎 통증, 수술만이 답일까요? 정형외과 의사들이 먼저 하는 비밀 운동 공개합니다. 첫째, 의자 앉아 다리 들기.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쭉 펴고 오 초 유지. 허벅지 근육이 무릎을 보호합니다. 둘째, 무릎 아프다고 안 움직이면 더 악화됩니다. 평지 걷기 삼십 분이 최고의 치료제예요. 셋째, 급성 통증엔 냉찜질, 만성 통증엔 온찜질. 많은 분들이 반대로 하고 계십니다. 넷째, 체중 일 킬로그램 감량은 무릎 부담 사 킬로그램 감소합니다. 살 빼는 게 진통제보다 효과적입니다. 다섯째, 신발 뒤꿈치 꼭 확인하세요. 한쪽만 닳았다면 걸음걸이 교정이 필요합니다. 여섯째, 잠들기 전 베개를 무릎 밑에 놓으세요. 무릎 각도를 유지해 아침 뻣뻣함이 사라집니다. 무릎 수술 이 방법 다 해보고 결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건강하세요.